여러분 안녕하세요, 도비입니다. 네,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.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. 뭐 이런 물질, 네, 씨에이치 쓰리 씨에이치 뭐 가로 열고 엔에이치 투 가로 닫고 씨오오오에이치 일 몰이 호기성 분해를 할 때 이론적 산소 요구량을 구하래요. 질소는 이제 에이치엔오 쓰리 질산이죠. 이거를 분해한대요. 이론적 산소 요구량, 이거 약어로 그 영어로 쓰면은 티에이치오디죠. 그리고 요거 제가 한번 인터넷에 한번 검색해 보겠는데 이게 물질이 뭔지 안 나오더라고요. 만약에 이거 뭔 물질인지 아시는 분은 저한테 개인톡으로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거는 진짜 궁금했던 거라 기프티콘을 네, 드리겠습니다. 그냥 일단 이거 반응식, 산화 반응식 쓰면은 호기성이니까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또 질소는 질산으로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요. 그래서 이거 외우셔야죠, 당연히. 그래서 보면은 자, 그램 per 몰이죠. 자, 이거 일 몰이죠. 네, 여기 앞이 일이니까 이제 산소 사 점 오 곱하기 분자량 삼십이죠. 네, 끝났죠? 이렇게 되죠. 끝났죠? 네. <laughs> 자, 일 몰이니까 이거 일 몰이고 그램 per 몰이니까 요거 그램 per 일 몰일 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사 점 오 곱하기 삼십이는 백사십사 그램 per 몰. 이게 정답이 되는 것이죠. 여러분들은 이 공식 외우시면 되는 거죠.